아, 오늘은 도어즈 형아.
와!
근데
<laughs>
와!
처음부터 이런 말 하기는 싫은데 여기 좀 독극물.
어? 안 들어가지네.
춘천 포로타임.
독극물 같지 않아? 독극물?
했어.
손전등 안 사상이나?
내가 코인 바로 먹을 거야. 아니, 열쇠 내가 바로 먹을 거야.
바로!
바로 열쇠!
달려!
뭐야, 도어즈? 왜 좋다.
어?
아, 뭐야, 나 왜 들어왔어?
나 왜 안 먹었?
됐다, 가자.
예!
응.
Farming, farming, farming. 아, 맛있고요.
야미.
아, 야미.
이게 바로 꽁돈.
아, 나이스. 맛있고요. 형아, 나 컴퓨터 소리 안 나니까 조심히 해라.
응? 아, 맞다. 나 소리 좀 키울게.
나도 딱 한. 됐다.
아, 너무 키웠다, 너무 키웠다. 그만, 그만, 그만 올라가.
여기로 가면 내가 당연히 괴물이 나오겠지.
당연히 괴물이 나오겠죠.
몇 층이야?
아니, 저쪽으로 좀 가보고 싶긴 한데.
6층? 5층?
5층 될것 같겠죠?
아.
아무것도 없죠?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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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계속 미냐고!
왜 의미가 없어. 10층까지는 안 가죠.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진짜 밀지 좀 마.
한 개라도 먹었다. <laughs>
누가 똑똑거렸어.
이거 몇 층이냐?
아, 무서워, 규민이 형아.
8층이네.
아니, 그런 말 좀 하지 마. 아, 씨. 기현아, 네가 내 화면을 막고 있어. 안 보이잖아.
막기!
<laughs> 어.
뭐? 그냥 뭐?
에이, 그냥 빨리 가. 됐다.
나 이러면 안 보여. 그냥 죽어. 어!
어!
숨어! 숨어, 숨어! 어, 숨어, 숨어.
왜? 왜?
깜빡거렸어.
지금이다! 됐다, 나와.
뭐지? 어디에요?
얘들아, 살았어, 우리 다?
우리 다 살았어.
방금 걔가 누구지?
씁소리 난다, 야.
어.
뭐야? 아, 걔 습다. 습이?
손전등 찾았어.
가자.
잘했어! 가자!
가자! 기현아, 네가 앞에.
어디야?
무서워.
야야야야, 숨어, 숨어. 야, 옷장 저 뒤쪽에 있었던 것.
나 침대 아래 숨을게!
오케이. 사연아, 빨리 와.
숨어?
형, 여기 있어.
상민아, 나 침대 아래 숨었어.
아, 안녕?
지금인가? 아닌가 봐.
그런가?
아닌가 봐.
뭐야?
아니, 괜히 심장 떨어지네.
무서워.
파밍은 내가 할 거야!
야, 이키나 누르면서 간다.
나 E키 누르면서 가.
나 이키만 누를게.
야!
야미! 아무것도 없어.
21번 이쪽인가?
아, 형 가지 마.
상민이를 방패로 써야겠.
아싸, 돈.
나 아까 먹었지?
아, 문 열.
이게 바로 꽁돈이야.
왠지 놀면 안 될 것 같아.
아, 여긴가 보다.
뭐 좀 찾아봐라.
나 뭔지 알겠다. 얘들아.
형아, 여기.
봐봐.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
이 방 있잖아. 저기 또 방 있거든? 형아, 들어가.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스킵하게 되잖아.
뭐 여기. 근데 저기 열었다.
아니, 파밍을 좀 잘해보라니까? 이 사람들은.
뭐야, 너 왜 들어왔어?
어, 깜짝이야!
왜?
나 파밍하다가 거미 만났어.
왜?
<laughs>
너 왜 들어왔어?
어, 깜짝이야!
아,
아니, 파밍하다가 어떻게 거미를 만나냐?
어,
너 근데 나 거미 만나는 모션 봤어?
아닌데 못 봤는데?
상민아, 왠지 저기 좀 무서워. 왠지 안 열려, 저 문.
이 문이 안 열려? 열리는데?
열어봐, 먼저.
잠깐, 잠깐. 아니, 지연아. 이거 봐. 어? 여긴 것 같아.
어? 사연아 다시 돌아오는 곳인데?
어, 열? 아, 뭐야. 어, 저기 왠지 왜 파랗지?
저기.
어, 여기 있다!
어디 있어?
여기 무슨 키냐? 21번인가 보다.
저기. 가자, 빨리.
그래, 빨리 와.
21번 안에 가면 저기 22번 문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저기 22 쪽으로 가면
형, 근데 형아 왜 이렇게 빠르냐? 아, 내가 컨트롤.
됐다. 야야야야야!
아!
숨어, 숨어, 숨어! 아니, 규현아, 들어오라지 마!
우리가 왜 이렇게 노란해? 그러니까 쟤 지금 관종인가 봐.
아니, 관종인가 봐. 왜 이렇게 시선을 끌어?
23층?
스케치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야미.
어떻게 가냐?
야미.
어, 아, 나 여기 뭔지 알아. 얘들아, 난 손전등이 있다고. 손전등 배터리 다 달 때까지 잘, 얘들아, 여기 그 스크래치 나온다, 스크래치. 어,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갈래? 아니면 이쪽으로 갈래? 아니면 이쪽으로 갈래?
형아랑 같이 해.
야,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가보자. 우선 이쪽으로 가자.
아니 아니, 형아, 나 말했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이쪽으로 가자.
기현아, 네 얼굴 좀 무서워.
아무것도 없어.
기현이 때문에 이미지 관리 진짜 못하겠잖아.
네가 무슨 이미지 관리를 해.
뭐야, 이거 맥주?
쟤,
아.
맛있냐?
어?
어, 야.
얘들아, 나 됐어. 가자. 예.
스크리치 안 나와.
24층.
스크리치 나오면 그냥 싸.
양초다.
안 나오지 스크리치.
뭐지?
이 정도 어두우면 안 나오지.
타닥타닥.
야, 맛있다.
너 스크래치 진짜 무서워하는구나.
나 스크리치 진짜 극혐이야.
스크래치가 누구야?
그 습하는 애.
슬퍼하네.
나 쟤 너무 좋아.
왜?
규민이 형 취향 진짜 이상하네. 다현이는 다현이는
취향 존중. 얘들아, 문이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잠깐만, 여기 몇 층이었냐?
몇 층이야?
안 써져 있는데?
그거 가지 마.
다시 돌아가 보자. 안 써져 있는데? 얘들아, 우리 여기 어느 문인지 한번 찍어봐야 돼. 잠깐만.
망했네. 얘들아, 양초를 내가 들고 왔어.
25, 26, 28.
27.
야, 25 한번 가보자. 25.
형아, 형아, 여기 밴드 하나 있거든?
어?
여기 밴드 있으니까 가봐.
오케이. 아니다. 25층 아니야. 26층인가 봐. 잠깐만. 밴드 어디 있어?
있었는데?
밴드 어디 있어?
6층인가?
아,
영상을 되돌아보면 되잖아.
그렇네.
겁나 아파.
<laughs> 야, 근데 동영상 되돌아보니까 진짜 되네.
겁나 아프네.
나 싸대기 한 대 맞은 것 같아. 아.
야, 상인아, 너 진짜 천재야. 동영상을 돌아보는 걸 생각을 못했네. 아직까지.
나도 아까 생각 못했어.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아, 여기 의자에 있었구나.
빨리 빨리 빨리.
가자 가자. 규민이 형아 먼저 가. 내가 양보해줄게.
저 뭐야?
진짜.
오케이, 내가 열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야, 이거 뭐야? 얘 누구야?
28층이 맞겠지? 어, 얘들아, 숨어, 숨어. 우와! 와, 나 겨우겨우 살았다.
어, 기현이 어디 있어?
기현이 죽었나봐. 기현아, 너 죽었어?
어. 딱딱거려.
형, 걔 어디야?
와.
어, 형아, 길 어디야?
길? 어?
계단 보이는데?
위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아, 무서워! 아, 진짜 미치겠다.
31층으로 바로 가자.
아니, 형아, 여기 왜 이렇게 딱딱거리냐?
31층으로 바로 가자.
장민아, 한번 가봐.
어라? 불길한 느낌이.
파밍이나 하세요.
어, 여기 불안한데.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니, 나 지금.
형아, 아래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얘들아, 여기야! 여기라고!
형아, 빨리 가자.
오케이, 잠깐만.
파밍하는 센스.
아니, 나 뭔가 좀 살짝 러쉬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어, 뭐야?
오, 씨!
잠깐만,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바로 달려! 달려, 규빈이 형아!
장민아!
규빈이 형아, 달려!
어?
달려!
나 이거 사실 바로 해보지 못해서 나왔거든?
규빈이 형아, 달려!
어.
나 1년 나왔어.
달려!
35층!
36!
계속 달려!
달리기 귀찮아.
어디야? 37!
아!
아!
너도 죽었어?
어.
너도 왼쪽으로 갔지?
어.
<laughs>
시크 뭔데? 아, 진짜 시크해.
아, 진짜. 야, 골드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 골드는.
가자!
아, 똥소리 하지 마.
야, 내가 먼저 할 거야.
얘들아, 우리 얼른 출발하자. 트로지 나가기.
자, 간다. 예!
어,
아, 총 사줘.
석탄. 어?
아니야, 20으로 뭐
총 사줘.
총 사달라고?
할까?
응.
어, 그러면 나중에 여유가 있어. 어, 뭐야, 이게? 이게, 우리? 어?
구매하려는 아이템을
연료를 팔 수가 있는데? 구매할, 아, 요거 새로운 시스템이 하나 생겼나봐. 우와.
어, 여기 형아, 여기 화염병도 있어. 오! 형아!
야, 이거.
우와.
와, 야, 왜 훔쳐왔어? <laughs> 야, 잠깐만, 너 한 번만 더.
야. 우와, 이렇게 하면 구매가 되는 거구나. 이거 신기하다.
형아, 이거 끄기가 되는데?
어?
아니, 거기다가 놔둬야 돼. 그리고 그걸 클릭하면은, 사지는 게 돼.
나 할 수도 있다.
얘들아, 출발한다. 타.
상민아, 나 총 갖고 왔어, 몰래.
아니, 그게 되냐고.
어, 잠깐만. 나 형아, 그럼 나도.
<laughs> 아, 근데 안 갖고 와줘.
나도 가지고 와야지! <laughs> 아, 총, 어?
출발한다.
형아, 나 총 압수됐어.
가자!
19, 8.
아니, 나 위에 있고 싶다고, 기현아.
응.
돼지고기 먹을래?
나요?
어, 근데 기현이 자세히 보니까
그래.
이 스마일이 그려져 있다. 검은색 얼굴 안에.
어, 맞아, 맞아.
아, 그래?
근데 너 가만.
규현이의 얼굴 정체.
난 그냥 검은색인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규현이 왜 이렇게 흔들리냐?
야, 상현아 나와봐봐. 나도 보게.
아 싫어.
어, 살짝 있다. 살짝 있다. 살짝.
살짝 있어, 살짝.
어.
진짜 살짝.
진짜 가만 있어. 아이, 진짜!
김민영아!
어, 저기 집 있다.
뭐?
들어가자.
콜로 갈 사람! 오!
집이 두 채나 있어.
형아, 먼저 이 집 가자.
오케이.
오! 빨리 가자.
그런 다음에 저기는 이제 석탄이 좀 많은 집이니까.
산들 여기 금 있어, 금!
죽어, 죽어, 죽어.
어?
금!
금, 금!
어?
빨리 와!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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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금 있다고.
형아, 형아, 기다려.
야, 기다려, 기다려!
캐지 마, 캐지 마, 캐지 마.
야, 기다려! 우리도 같이 하자!
아니, 규현아, 캐지 말라고.
오케이. 자, 준비.
이거 어떡해?
그냥 때리면 될 거야. 시작! 때려. 근데 이게 되는 거 맞아?
어, 돼, 이거. 내가 한 번 해봤어.
와!
어!
와!
잘해, 이거!
야!
응?
된 건가? 아, 뭐야.
나 돌멩이도 말고.
된 거야?
응?
가자!
누가 얻었냐?
내 거.
너한테 갔냐?
응.
<laughs>
가자. 거기 있으면 진짜야.
어, 야, 야, 여기 탄창이다. 나에겐 이게 있지.
안 궁금해.
출발한다.
아, 형아, 형아, 잠깐, 나 안 탔어. 됐다. 어, 아니. 바위 잡동사니. 어? 산이? 오. 잡동사니. 끌어버려. 어? 형아, 형아, 이거 왜 안 들어가?
응.
이거 뭐야?
상현아, 준비해.
총알 낭비하지 마.
와,
뭐냐? 아, 형아만 좋은 거 먹네.
빨리 가자.
잡동사니. 어, 형아, 연료 안 챙겨?
아니야?
어, 석탄 아니야, 좀비야.
아무것도 안 보여. 잠깐만, 잠깐만, 상현아 나와봐봐. 나 여기 석탄 있거든. 됐다. 어? 꺼낸 거 어디 갔냐?
석탄이 증발했다.
그래도 가자.
가자, 그냥.
뭐지?
뭐지?
괜찮겠지? 우리가 한 거 아니다. <laughs> 저 녀석의 부주의로 인한
맞아. 부주의로 인한 너의 사고야.
그런 거야.
우리한테 화내지 마.
맞아, 맞아.
화내면 내가 진짜.
뚜까뚜까.
뚜까도! 아센니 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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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까.
어, 상현아 저기 집 있는데 어떻게 할래?
진짜 권총이 아니라 리볼버란다.
응? 권총이라고 써져 있어, 참고로.
라이벌.
아니, 참고로 권총이라고 써져 있어. 아니, 참고로 권총이라고 써져 있어.
라이벌. 라이벌.
아이, 깜짝이야.
내가 구할게. 형아. 형아, 저기 좀비 마을 있다. 아, 형아, 나 파밍하러 갈게.
아니, 상인아. 와, 상인아, 나 진짜 딸피야.
형아, 형아, 형아.
붕대, 상인아, 나 붕대 좀 쓰게 해줘.
응. 알았어, 알았어.
나 붕대 한 개 남겨줘. 나 붕대 한 개 줄 수 있어?
붕대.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 지우는 버튼, 지우는 버튼.
아, 여기.
Thank you.
가장.
잠깐만.
야, 형아, 형아, 저기 연료.
지우.
형아, 우리 연료 하나씩 가져가. 난 드는 게 더 재밌는데. 형아, 바닥에 쓸고 흔들어.
응?
바닥에 쓸고 쓸어.
불쌍해라.
아니, 이 좀비가 왜 불쌍해? 형아, 지금 어디가 쓸리는 줄 알아?
응? 아, 어딘지 알겠다.
고기.
이거 봐봐, 상인아.
아, 무서워.
이거 나중에 좀비 마을 가가지고 터트리자. 어때?
그래.
어떻게 쓰는 건지.
박제! 형아, 형아, 박제시키자.
그래.
얘네들. 아, 진짜. 삼각관계.
어?
아, 미쳤나봐!
<laughs> 아, 불에 붙이면 되는 건줄 몰랐어.
아니, 진짜 뭐하냐?
상인아, 우리 이렇게라도.